안녕하세요. 혁티비입니다. 오늘은 사단 미니카를 접어볼 건데요. 일단 준비물은 색종이 네 개랑 테이프입니다. 이제 따라 접어볼까요? 검정색 한 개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세모죠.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렇게 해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짜잔.
이거 반반 미니카는 이거 뒤집어 봐야지.
아니야, 아니에요.
난 일단 뒤집어.
그 다음에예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자, 그 다음 요걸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다시 요거는 안녕하고요. 요거랑 똑같이 접으려면 요거 사단 미니카 완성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됐어? 이제 안녕.